존경하는 부여 군민 여러분, 그리고 군민의 신뢰를 바탕으로 부여군 의회를 이끌어 주시는 장성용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들, 군정 발전과 국민의 안전을 위해 노력해 주시는 박정현 군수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지역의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여군의회 장소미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국가유산 보존 직불제란 새로운 정책을 제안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군은 찬란한 문화를 꽃피운 백제의 고도로서 다양한 역사, 문화, 유산들이 가득한 지역입니다. 그러나 문화재 보존에만 매몰되어 지역 주민들의 생활은 날이 갈수록 피폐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왕궁터 발굴과 같은 문화재 발굴 작업이 활발히 이루어지면서 기존 주거지를 매입하고 받은 보상으로 타 시군으로 떠나는 추세이며, 이는 관북리, 구교리의 소멸과 쌍북 1, 2 인구 감소 등 심각한 지역 소멸 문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십 년간 이어져 온 각종 문제들로 인해 부여군은 이제 인구 절벽과 인구 소멸로 이어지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는 위기 상황에 몰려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일부 해소하기 위해서 본 의원은 이번 5분 발언 기회를 통하여 국가유산 보존직불제 정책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국가유산 보존직불제란 공공의 이익을 목적으로 지정된 고도보존지역으로 인한 재산권 행사의 제한을 받는 주민들의 손실에 대하여 일정 금액을 지급하는 손실보상금 제도를 만들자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23조 제3항에 따르면 공동의 사회 이익을 위하여 개인의 재산권을 제한하는 경우 법률로서 정당한 보상을 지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화재보호법과 고도육성법은 고도보존지역에서의 행위에 대해 제한만 할 뿐 주민이 체감할 수 있는 직접적인 보상 제도는 매우 미미합니다. 이제부터라도 문화재청에서 해당 지역 주민들에게 무조건적인 규제보다는 고도를 아름답게 지키며 보람과 긍지를 가질 수 있도록 정당한 손실 보상과 다각적인 혜택이 마련되어야 하고, 또한 고도보전 지역에 대한 획기적인 규제 완화도 필요하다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본 의원이 제안하는 국가유산 보존직불제 정책 제안의 주요 내용은 첫째, 문화재 발굴 및 진단조사 비용의 전액 국비 지원입니다. 고도보존지역으로 묶여있는 개인 재산권 행사를 못하는 것도 억울한데 건축 시 토지의 발굴 조사 비용까지 개인이 부담한다는 것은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해당 토지에서 국보나 보물 등 유물이 나오면 국가가 소유하면서 개인한테 조사 비용을 부담하라고 하는 것은 상식에 맞지 않아 보입니다. 이 비용은 국가에서 전액 부담해야 합니다. 다음 두 번째로 고도보존 지역에 거주하는 주민들에게 보존에 대한 이행 조건을 성실히 충족하는 경우 농업, 임업, 직불금에 상응하게 소유자별로 단위 면적당 일정 금액을 지급하는 손실보상금 형태의 국가유산 보존직불제 제도를 시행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제도의 시행은 문화재의 공익적 기능을 항구적으로 유지할 수 있고 재산권 행사에 대한 손실보상으로 주민들의 소득을 안정시키며 보존에 대한 주민 인식 제고로 문화재의 가치를 상승시킬 수 있는 공익형 직불금 제도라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고도보존 지역에 거주하는 우리 주민들은 수십 년간 강력한 규제에 묶여 아무것도 못하고 상실감에 쌓여 정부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제도의 시행은 우리 주민들의 소득 안정에 큰 도움이 될 것이고 사유재산 활용에 대한 손실보상 차원으로 주민들에게 문화재를 바라보는 인식이 부담이 아닌 자부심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군수님 그리고 문화재청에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역사문화도시 조성을 위해서 국가유산 보존 직불제의 시행과 해당 지역 주민들의 생존권 및 재산권 보호를 위해 군과 문화재청이 협의하여 본 정책이 관철될 수 있도록 법령 개정을 위하여 적극적으로 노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가오는 5월 17일엔 문화재란 명칭이 국가유산으로 변경됩니다. 국가유산이라는 명칭에서 유산이라는 개념은 기존 재화 개념에서 벗어나 역사, 정신을 아우르는 확장을 꾀하고 공동체 가치를 강조하기 위한 의미를 부여하여 국가유산 관련 부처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국가 공동체의 책임의식을 높이기 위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문화재 보존과 함께 고도보존 지역에 거주하는 주민들에게 적절한 손실보상을 보장하는 국가유산 보존 직불제의 시행은 주민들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문화재의 가치를 지키며 공동체 의식을 높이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번 국가유산 보존 직불제와 본 의원이 의정활동으로서 처음 5분 발언을 통해 제기한 국가하천 일부 규제 완화도 우리 군의 미래를 위해 꼭 필요한 정책 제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서도 함께 외쳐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본 의원은 지속적으로 살기 좋은 부여, 행복한 부여를 위해 꼼꼼히 살필 것을 약속드리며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